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건강한 식단을 위한 식물성 단백질 음식 일곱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채식 위주로 식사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싶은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될 영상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일. 두부. 첫 번째는 바로 두부입니다. 두부는 백 그램당 약 팔 그램의 단백질을 가지고 있고 필수 아미노산 구성이 완전해서 식물성 고기라고 불리죠. 또한 칼슘, 철분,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서 뼈 건강과 여성 건강에도 좋아요. 국, 찌개, 샐러드, 구이 등 활용법이 무궁무진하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이. 병아리콩. 두 번째는 병아리콩입니다. 백 그램당 무려 십구 그램의 단백질을 자랑하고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이 오래가요. 철분과 아연도 풍부해서 빈혈 예방에도 좋습니다. 중동 요리 후무스, 카레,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데요. 처음 드시는 분들은 가스가 생길 수 있으니 소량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. 삼. 렌틸콩. 세 번째는 렌틸콩이에요. 단백질도 풍부하지만 특히 엽산과 철분이 많아서 임산부나 빈혈이 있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소화도 잘 되고 조리 시간이 짧아 바쁜 현대인들에게 딱이죠. 샐러드, 스프, 커리로 많이 먹고 요즘은 렌틸버거나 미트볼 같은 대체육 요리로도 인기가 있습니다. 사. 퀴노아. 네 번째는 슈퍼푸드로 유명한 퀴노아입니다. 백 그램당 약 십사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고 식물성 식품임에도 불구하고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갖춘 완전 단백질이에요. 또 글루텐이 없어 글루텐 프리 식단에도 적합합니다. 밥에 섞어 먹거나 샐러드, 수프, 심지어 디저트까지 활용 가능하죠. 단, 조리 전에는 꼭 씻어서 쓴맛을 제거하세요. 오. 검은콩. 다섯 번째는 검은콩입니다. 단백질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 방지와 시력 보호에 좋습니다. 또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을 보완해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줘요. 밥에 넣어 먹거나 콩국수, 콩조림 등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육. 아몬드. 여섯 번째는 아몬드입니다. 백 그램당 약 이십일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좋아요. 특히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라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. 단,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 한 줌, 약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. 칠. 해바라기씨. 마지막 일곱 번째는 해바라기씨입니다. 백 그램당 이십 그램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고 불포화 지방산, 셀레늄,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간식으로 그냥 먹거나 샐러드, 요거트에 토핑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. 다만 역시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 한 줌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. 오늘은 이렇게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일곱 가지를 살펴봤습니다.
두부, 병아리콩, 렌틸콩, 퀴노아, 검은콩, 아몬드, 해바라기씨. 이 음식들을 잘 활용하시면 단백질을 건강하게 보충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